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오랜만에 로버트 키요사키 추락사고가 일어날 것이다. 뭐 항상 로버트 키요사키의 삶 전체가 전통 금융을 찍는 인생이죠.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한 번쯤은 읽어봤을 책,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끊임없이 비트코인의 작업증명 방식보다는 지분증명 방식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뭐 제 영상을 보시는 수많은 분들은 어릴 때 부모님에게 그런 교육을 받았죠. 돈은 땀 흘려서 벌어야 된다는 교육을 받았죠. 그렇게 교육을 받고 나서 수십 년간 살다 보니까 30년, 20년 근속을 했던 그런 자랑스러움보다는 내가 왜 주식에 투자하지 않았을까? 내가 왜 금을 사지 않았을까? 이런 자괴감이 들죠. 그 자괴감에 더 힘을 실어주었던 책, 경제사사분면을 이야기했던 로버트 키요사키. 참 근데 요새 제가 영상을 이렇게 업로드를 하다 보면 이제 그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좀 젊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다란 생각을 꽤 오래 전부터 해왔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제 영상의 주요 시청자 연령대는 40대, 50대가 꽤 많습니다. 제 나이가 그래서 그런지 약간 비슷한 정서를 공감하시는 건지, 아니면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땀 흘려서 돈을 벌기만 했던, 왠지 주식을 사지 못했고 금을 사지 못했던 그분들의 삶이 통째로 배반당한 기분이 들어서 이제는 암호화폐를 통해서 우리가 시도하지 못했던 거를 새롭게 시도하려는 욕심이 컸던 건지, 어쨌든 로버트 키요사키의 말처럼 예전에도 그래왔듯 지금도 그래왔듯 원화채굴보다 더 중요한 게 investor, 투자자죠. 투자자. 직장을 다니면서 그리고 자영업을 하면서 꾸준히 시도해야 되는 것들, 뭐 투자는 죽을 때까지 해야 된다고도 하잖아요. 뭐 여러분들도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부동산, 뭐 채권, 금속, 그리고 뭐 주식 여러 각도로 투자를 하고 계시죠. 어쨌든 삶이란 게 참 로버트 키요사키의 말대로 풀이를 해보면 그냥 급여 생활자로 내 삶을 마무리할 거냐, 아니면 사장님 소리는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냐, 아니면 대기업의 오너 정도는 한 번쯤은 해봐야 되지 않냐. 하지만 요렇게 보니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 세 가지 유형보다는 꾸준하게 투자를 한 사람이 결국은 승리를 하더라. 여기서 말하는 승리는 돈에 대한 승리겠죠. 삶에 대한 승리는 약간 다른 관점이 있겠지만 어쨌든 부자라는 소리를 듣더라.
거죠. 요새 젊은 분들을 보면 뭐 제가 젊은 분들이라고 표현을 해서 어떻게 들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뭐 이제 거의 환갑 60 가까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젊은 분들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겠죠. 그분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느끼기에도 그렇지만 지금 시대에 별로 희망이 없어 보인다는 거죠. 어쨌든 우리 세대에는 돈이라는 게 굉장히 흔했죠. 열심히 일을 하면, 성실하게 일을 하면 뭐든지 이룰 수 있는 시대였죠. 그래서 흥청망청했던 어떤 그런 과정들도 여러분들도 겪으셨죠. 인구가 많았던 시대, 돈이 흔했던 시대. 그냥 아침에 가게 문만 열면 어디서 그렇게 손님들이 오시는지 장사가 잘 됐죠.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학력이 높아지면 질수록 삶의 질이 더 높아져야 되는데 갈수록 양질의 직업군들이 사라지고 있죠. 어쨌든 요새 젊은 분들 보기도 꽤 힘들지만 특히 지방 같은 경우는 더 심하죠. 그런데 한 번씩 이렇게 그분들의 표정을 보다 보면 왠지 엄마가 없는 듯한 그런 표정들이 느껴졌어요. 그거는 한마디로 열정이 없는 젊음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 그게 뭐 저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지만 엄마를 잃은 아기의 모습, 열정이 없는 젊음의 모습, 뭔가요? 둘 다 전부를 잃었기 때문이겠죠. 참 어쨌든 제 영상을 젊은 분들이 좀 보시고 올바르게 암호화폐를 좀 이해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쨌든 로버트 기요사키, 전통 금융이 무너지고 있다. 그는 끊임없이 비트코인과 금과 은을 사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아주 냉혹하게 세 명을 찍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 자넷 옐런, 그리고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까지 찍고 있습니다. 그는 그들을 Three Stooges라고 부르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Stooges라는 건 코미디 프로 같더라고요. 코미디 프로. 코미디 프로에 나오는 코미디언. 쉽게 말해서 장난치고 있는 것 같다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로버트 키요사키는 그거죠, 그거. 정부를 믿지 마라. 그들이 말하는 걸 곧이곧대로 믿지 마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굉장히 로버트 키요사키의 생각을 인정합니다. 비트코인 백서, 신뢰할 수 있는 제3자들의 횡포, 뭐 영상에서 끊임없이 이야기 드렸지만 지금 시대는 각자 생존의 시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믿어왔던 정부가 됐든 기관이 됐든 또 인플루언서가 됐든 그들의 말을 믿어서는 안 된다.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말을 믿어서는 안 된다. 결국 내가 똑똑해져야 된다 라는 거죠. 점점 이 각자 도생이라는 단어는 사회 곳곳에서 꽤 여러 번 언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근본적으로 로버트 기요사키의 생각은 그들이 너무 탐욕적이다. 그냥 소시민들을 이용만 하고 있다란 관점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거기다 하나 더 추가한다면 갈수록 디지털 시대, 스마트폰 시대, 인터넷 시대에는 세계가 하나가 되어가고 있죠. 같은 시간대에 일어나는 모든 정보를 실시간으로 서로서로 주고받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 비밀이 없죠. 비밀이. 이런 복잡 미묘한 시대에서 그들 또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 방법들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탐욕과 그리고 무능이 맞겠죠. 무능. 그건 뭐 COVID 19을 겪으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쩔 수 없는 이 시대의 사회 현상 같아요. 비행기를 타고 국경을 넘어서긴 힘들지만 이 디지털은 그냥 뭐 전 세계를 실시간으로 현미경을 대고 볼 수 있잖아요. 자, 로버트 키요사키 미국 경제 시장 붕괴 투자 전략에 대해서 또 한 번 경고하고 있습니다. 세계 역사상 가장 큰 시장이 붕괴되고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준비를 하기에 너무 게으르다. 사람들은 별로 놀라지 않는다. 그냥 오늘 하루를 보낼 뿐이다. 미국의 금리 정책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조금은 느끼셨죠? 어떤 걸 느끼셨나요? 소시민들에게 주는 이자라는 빚, 이 돈 걱정. 그들은 끊임없이 대중들에게 돈 걱정을 하게 합니다. 하루하루를 지치게 만들죠. 다른 생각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거라고 인정을 해버리죠. 그게 그들이 원하는 대중들의 삶이에요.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전혀 궁금해하지 않게 하는 게 그들의 가장 본질적인 목표죠. 실제로 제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계셨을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아예 관심조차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매달 매달 나가는 이자를 생각하면 지금 당장 쉬지 않고 무언가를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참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삶이죠. 결국 로버트 기요사키의 결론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의 시대는 어느 국가에 살든 그 국가의 지도자가 누구이든 본인이 현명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누구도 어떤 국가도 개개인을 지켜주지 못하는 시대이다. 그러니까 본인이 똑똑해져야 된다. 현명한 투자를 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시대는 그래서 각자 도생의 시대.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리플 SEC 소송 아직 완벽해지진 않았죠. 60일 이내에 항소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SEC는 별다른 인기척이 없죠. 그 와중에 리플 법률 책임자 스튜어트 알디토리 SEC가 항소를 하더라도 반전이 나올 확률은 10% 이하다. 그러니까 SEC가 항소하지 않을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분위기상으로는 충분히 그러겠죠. 제가 어떤 기사를 보니까 미국에 있는 암호화폐 홀더 500만 명 정도가 SEC 게리 겐슬러를 즉각 해임해야 된다는 그런 데이터가 있더라고요. 뭐 그거는 지금 누구 들으라고 했겠습니까? 해리스 들으라고 했겠죠. SEC가 항소를 해봤자 본 판결이 뒤집어지는 일은 10% 이내이다.
그런데 뭐 SEC 게리 겐슬러 언제 보더라도 10%의 확률을 깨고 왠지 그지 같은 뚝심이 있어 보이죠. 어쨌든 최근 560원 바닥을 찍고 920원 정도까지 갔던 XRP 가격은 거기에 맞는 선반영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완벽하게 소송이 정리가 돼야 되겠죠. 차트를 제가 보니까 골든 크로스 이야기를 제가 두 번 정도 드렸는데 내일 아니면 모레 정도 골든 크로스가 나올 것 같아요. 왠지 다른 때와 다른 골든 크로스, 그 언저리에서 SEC가 그들의 입장을 밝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골든 크로스가 이루어지고 SEC의 입장 발표가 나고 그리고 완벽해진다면 뭐 지금 뭐 RWA 그리고 IPO 그리고 현물 ETF 또 스테이블 코인 출시까지 그냥 호재가 엄청나게 누적이 돼 있죠. 그리고 이제 금융기관뿐만 아니라 IT 기업들의 결제 라인을 점령해야 된다. 가장 큰 이슈가 되겠죠. 애플이 지금 변하고 있죠. 여러분들 뭐 충분히 기사 보셨죠? 자, 어쨌든 골든 크로스, SEC 입장 발표, 그리고 비트TV 영상에 대한 좋아요는 꼭 누르시고 시청하셔야 되겠죠. 아직도 날이 너무 덥죠. 참 저도 얼마 살진 않았지만 요렇게 이렇게 징글징글한 열대야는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자, 비트TV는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XRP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백만장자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